거듭된 발매 연기로 아쉬움이 컸던 호그와트 레거시가 드디어 2023년 2월 10일로 발매일을 확정했다고 아발란체 소프트웨어에서 밝혔습니다. 최고의 경험을 선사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발매일이 늦어지는 점 양해 부탁한다고도 전했는데요. 호그와트 레거시는 원작 소설 해리포터의 세계관을 배경으로 제작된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원작의 시점이 아닌 1800년대 과거 시대를 배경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호그와트의 학생이 되어 모험을 떠나게 되고 학교 생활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자신만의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여 시작하게 되고 앞으로 생활하게 될 기숙사를 배정받아 수업을 듣고 새로운 주문과 약 제조법 등을 배우는 학교 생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Welcome to Hogwarts Legacy. You're a new student at the famed School of Witchcraft and Wizardry with a unique ability to manipulate powerful ancient magic hidden in the wizarding world.
다양한 마법 주문을 사용하여 고블린 혁명군과 사악한 마법사 등의 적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You'll need to uncover what's behind the return of this forgotten magic and who is seeking to harness
호그와트 레거시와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